성경학교 가보자. 우리 성경학교 가보자. 응? 근데 왜 고모 아직도 안 오지? 이러다가 늦는데. 빨리 봄 성경학교 가야 되는데. 응? 응? 응?
도끼야!
어?
도끼야!
여기야, 여기. 고모 얼른 와, 얼른.
어,
야우, 늦었잖아.
아, 미안해, 미안해. 늦잠 잤어.
으이그. 오늘은 예꼬나라 봄 성경학교 있는 날이라고 했잖아.
응, 맞아.
응, 우리만 늦으면 안 돼. 얼른 얼른 정신 차려.
응, 알았어. 정신 차릴게. 아, 됐어. 가자, 가자.
아유, 알겠어. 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히히, 히히히히, 신난다.
예꼬 친구들, 혹시 예꼬 친구들 중에서도 늦잠 잔 친구 있나요?
음? 응?
자, 예수나라 꼬마천국 봄 성경학교 얼른 토끼와 곰과 함께 가요.
맞아요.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출발!
성경학교 가보자.
와, 예쁘다. 꽃들아, 안녕, 안녕. 여기 빨간 꽃도 안녕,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지금 전도사님이 어디에 있나요? 네, 맞아요. 전도사님은 예쁜 꽃들이 많이 있는 꽃 동산에 왔어요. 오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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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예쁘고 따뜻한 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맛있게 잔치하는 봄 성경학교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따뜻한 봄을 주셨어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봄을 맞이하여 이 아름다운 모든 꽃들과 하나님과 행복하게 말씀으로 잔치하는 봄 성경학교로 함께 갈 준비되었나요? 네네네네네네. 그럼 친구들, 전도사님 손잡고 저기 빨리 손잡으세요. 다 같이 전도사님 손잡고 봄 성경 학교로 출발해 볼게요. 출발!
밝은 햇빛 쨍쨍쨍 빛나는 오늘 우리 함께 달려가 보자. 나를 안아주시는 예수님 사랑 가득한 성경학교로. 찬양과 말씀과 기도 가득한 시간, 즐거운 웃음 넘쳐나는 곳. 예수님의 어린이 모두 모여라, 우리 성경학교 가보자. 밝은 햇빛 쨍쨍쨍 빛나는 오늘 우리 함께 달려가보자. 나를 안아주시는 예수님 사랑 가득한 성경학교로. 찬양과 말씀과 기도 가득한 시간, 즐거운 웃음 넘쳐나는 곳. 예수님의 어린이 모두 모여라, 우리 성경학교 가보자. 우리 성경학교 가보자. 예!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뛰며 찬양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하이파이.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자, 옆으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콩콩콩. 앞으로 뛰어볼까요? 콩콩콩. 뛰어요. 하나님 앞에서 더욱 기뻐 뛰며 다시 한번 찬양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하이파이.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자, 옆으로 콩콩콩 뛰어요.
신나서
콩콩콩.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 한 번 더 뛰어볼까요? 옆으로 콩콩콩.
신나서 뛰어요.
앞으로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친구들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 따뜻한 봄을 주셔서 감사드려요. 이 봄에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함께 말씀으로 봄 성경학교를 시작해요. 하나님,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 영아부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해요. 특별히 우리 영아부가 더욱더 부흥되게 하시고 비록 어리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말씀으로 쑥쑥 들어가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멋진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볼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이 말씀 가지고 예배가 회복되는 영아부라는 주제로 말씀 속으로.
쟤랑 놀지 마. 쟤 사마리아 사람이야. 우리는 유대인이잖아. 뭐? 사마리아 사람? 에이, 사마리아 사람 정말 싫어. 그러니까 쟤랑 같이 놀지 말자고. 우리끼리 사이좋게 놀아. 아이고, 애가 높이 떴네. 낮잠 잘 시간이야. 시원한 그늘로 가자.
다리도 아프고, 피곤해.
예수님이 우물 옆에 앉으셨어요. 여기, 저기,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을 때 물 길러 가야지. 아, 해가 너무 뜨거워. 아, 힘들어. 터벅터벅 사마리아 여자가 물병을 들고 예수님이 계신 우물로 다가와요.
나에게 물 좀 줄 수 있겠니?
당신은 유대인이잖아요. 저는 사마리아 사람인데 왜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세요? 유대인은 사마리아 사람 싫어하잖아요.
내가 누구인지 알았다면 너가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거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
네? 그런 물이 있다고요? 그런 물이 있으면 저 주세요. 물 길러 오는 거 힘들어요.
그래, 많이 힘들지? 내가 너의 모든 것 알아.
네? 어떻게 나를 아세요? 아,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죠? 선생님, 우리가 어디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나요?
여기? 아니. 저기? 아니. 어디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중요하지 않아. 하나님은 어디든지 모든 곳에 계시거든. 어느 곳에나 계시는 하나님께 온 마음으로 예배 드려야 해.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신다고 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해주실 거예요.
내가 바로 그 예수야.
네? 예수님이라고요? 와, 예수님이 우리를 구하러 오셨어요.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자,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요. 으쌰으쌰 힘이 났어요. 동네 사람들에게 다다다다다다 달려갔어요. 여러분, 와서 보세요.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와, 예수님이 오셨다고? 우와, 예수님 만나러 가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우와, 예수님은 참으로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주님이에요. 예수님, 사랑해요.
하나님은 영이세요. 영이신 하나님은 언제든지 어디든지 모든 곳에 계세요. 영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 제자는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해요. 예수님의 제자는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장과 연필 한 자루 그리고 테이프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한 장을 먼저 접을 건데 가로, 세로, 선이 생기도록 가로와 세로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교차점을 향해서 끝에 모서리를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다 접으셨으면 뒤집은 뒤에 3등분을 한다고 생각하고 접어주세요. 자, 첫 번째 종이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떨어지지 않게 테이프를 붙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종이를 해볼 건데요. 뒷면에다가 그동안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 우리 친구들이 지은 죄를 써주세요. 자, 그러면 이 종이를 한 번 접고 두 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종이를 가져와서 첫 번째 종이 사이에 두 번째 종이를 끼워줍니다. 자, 그러면 짜잔! 이렇게 십자가가 완성되었어요. 이 십자가에 테이프를 다시 붙여줍니다. 자, 그러면 완성된 십자가를 우리 친구들이 잘 보일 수 있는 곳에 붙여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